오늘은 10회 뽑기를 저 가져왔습니다. 먼저 보상 좀 받을게요. 자, 10회 뽑기를 여기 갖고 싶 지가르데 아니면 수이쿠 아니면 루기아? 아니, 루기아는 카푸코코코 갖고 싶습니다. 제발. 아, SSR 안 나왔습니다. 네. 아, 아쉽네요. 여러분들. 이건 또 뭔가? 아, 미친 시간이 아니라. 왜 세 개 가져? 네 개인데 여기는 왜 세 개야? 어? 자, 한번 모험을 떠나보겠습니다. 자, 뮤츠. 컷? 너무 easy. Easy. 여러분들, 이게 저가 이거 깔았는데 저희 친구도 깔았거든요. 저희 친구 두 명 이거 구글에서도 없고 네이버에서는 못 깔고 해가지고, 그래서 아, 이거 혹시 이거 잘못된 건가 해가지고 했는데 아빠도 엄마도 못 깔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저의 틈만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엄마 거 아빠 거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. 빰, 빰, 빠바밤, 빰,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아, 슈퍼카 갖고 싶다. 아, 메타몽. 좀비. 자, 한번, 오, 레시라무가 있네요. 오, 이렇게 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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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더몽, 지라, 어? 에? 못 이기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? 자, 한번 깨보겠습니다.
자, 뭐, 또 마스터? 나이스. 자, 칠색조. 자, 갑니다. 오케이, 술가루 잘했어. 칠색조로 깨트려버려야 돼, 원래. 자, 예? 자, 뭔가 제크로무, 피카츄, 카푸꼬꼬꼬.
깼습니다. 와, 이걸 깨네? 오, 완전 좋은 거 아닙니까, 이 정도. 저 10회 뽑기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10회 뽑기 하면 이거나 나올 수 있는데, 루나랑 아니면, 아, 갖고 싶어, 이거 SB. 갖고 싶습니다, 여러분들. 왜 저거 원하는? 그래서 저가 여기서 레쿠자를 골랐거든요. 근데 레쿠자 진짜 나왔어요. 지가레드 소이콘을 골랐거든요. 마샤도는 저가 뽑았어요. 마샤도는 뽑았거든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빨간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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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빨간색. 이름 아까 보시죠? 빨간색. 오, 스이쿤! 스이쿤! 여러분, 스이쿤 나왔습니다. 대박. 스이쿤을 뽑았다니. 도감에 가서 하고, 스이쿤은 옛날에 머니였는데 이제 뽑기로 변했습니다. 아, 이게 상품을 줄 때 이게 저가 일반이거든요. 브론즈가 되면 이거 주고, 실버가 되면 이거 주고, 그러면 그럼 쭉쭉쭉 가고 쭉쭉. 와, 정상 챌린저. 이게 뭔가, 아, 모르겠다. 자, 와, 제가 7세트 157을 뽑아가지고, 그 다음에 마샤도. 와, 제가 이거 갖고 싶었었는데 드디어 뽑았네. 스이쿤 뽑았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굿바이.